안녕하세요. TCC 코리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동영상으로 회원 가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글로 보는 것보다 한번 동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게 훨씬 쉽겠죠? 자, 네이버에서 TCC 코리아를 칩니다. 그럼 하단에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이거를 클릭을 해주십니다. 그러면은 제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은 회원 가입이 있으시고요. 이 부분을 눌러주시고 회원 가입을 눌러주십니다. 물론 컴퓨터를 잘 하시는 분들은 이것만 읽어보시고 그냥 하셔도 큰 무리는 없을 겁니다. 자, 밑에는 이제 그 그림으로 참고하라고 올려드린 거고요. 이거를 보고 하셔도 무관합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밑에 보시면은 가입 링크가 있습니다. 요걸로 클릭해 주시고 그러면은 TradeCoinClub 회원 가입 창입니다. 자, 차근차근 해보실까요? 우선 여기 보시면은 아쉽게도 한국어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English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뭐 다른 나라 할 줄 알면은 그걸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저도 저는 이거밖에가 아니라 이거 일단 요거 English로 선택을 했고요. 어, 저 영어 못합니다. 참고하시고, 예, 그 다음에 이쪽은 나라를 선택하는 창이고요. 음, 밑으로 내리시다 보시면 음, 요 아프리카 밑에 보시면 사우스 코리아라고 있죠. 요걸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스폰서는 요걸로 쓰시면 되시고요. 에스케이 칠오공육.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name. 자, 이제부터 잘 따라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홍길동이다. 그러면은 영문은 거꾸로 들어가죠. 이름 그 다음에 성 들어가죠. 예를 들면 길동, 홍 요렇게 쓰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여권상의 영어 이름을 쓰시면 됩니다. 그만큼 정확하게 쓰시라는 거고요. 어, 여권이 없으시면 본인이 사용하시는 영어 이름을 쓰시면 됩니다.
여권이 없으시면 여권을 만들 때 이름을, 그 영어 이름을 해야겠죠. 그 이름을 쓰시면 되는 겁니다. 자, 길동홍으로 저는 하겠습니다. 그 밑에 보시면은 이건 로그인 아이디를 쓰는 겁니다. 로그인 아이디. 위에 이름을 쓰면은 자동으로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워주시고 본인이 로그인할 때 아이디를 쓰는 거기 때문에 편하신 걸 쓰시면 됩니다. 저는 홍 일이삼사를 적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시면 아이디 or passport라고 적혀 있는데 여기는 여권 번호나 아니면 여권 번호가 없을 때 주민번호 뒷자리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앞자리 아니고 뒷자리입니다. 저는 여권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여권 찾기가 귀찮아서 저는 주민번호 뒷자리로 적었습니다. 음, 일단 적었다 치고요. 음, 이거. 자, 주민번호 뒷자리를 적었다 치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핸드폰 번호를 적는 겁니다. 한국이니까 어, 팔이일공 적어주신 다음에 핸드폰 번호 네 자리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내 번호가 공일공 일이삼사 오육칠팔일 경우 팔이일공 하고 뒤에 네 자리 일이삼사 오육칠팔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팔이일공이 공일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편하게. 그 다음에 뒤에는 여덟 자리 일이삼사 오육칠팔. 고객님, 그 아, 죄송합니다. 본인 핸드폰 번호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어, 직업병이 있어가지고 그냥 고객님이라고 그랬네. 자, 그 다음에 이메일을 적어주시면 되시고요. 이거는 본인이 사용하시는 이메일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음, 저는 네이버로 한다. 뭐 길 일이삼사 하고 네이버 닷컴. 여기는 네이버 아니면은 지메일을 적어주셔야 돼요. 왜냐면은 다른 메일을 적었을 경우는 티씨, 티씨씨에서 이제 메일을 발송할 때 그거를 못 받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메일 아니면 네이버로 꼭 적어주시고요. 예. 그 다음 본인이 항상 사용하는 메일을 적어주셔야겠죠. 여기는 위에 적었던 걸 다시 한번 확인하는 이메일을 적는 겁니다. 똑같이 적어야겠죠. 적어주시고 남자는 이걸로 적어주시고요. 여자는 이걸로 밑에 걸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선택하시면 되시고, 저는 남자이기 때문에 이걸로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생년월일을 적어주십니다. 어, 내 생일이 만약에 십이월 이십오일이다 하면은 십이월 이십오일을 적어주시고요. 뒤에는 태어난 연도 천구백칠십 년도다 하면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앞에 월, 일, 연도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월, 일, 연도. 그 다음에 비밀번호. 특이하게 비밀번호를 어, 한국 사이트 같은 경우는 어, 두 번을 적죠. 근데 여기는 한 번만 적, 한 번만 적는 거라서 오타 없이 잘 적어주셔야 됩니다. 대소문자 잘 기억하셔가지고 여덟 자리 이상을 적어줍니다. 자, 이렇게 적어주시고요. 예. 숫자만 적으시면 안 되시고요. 영어 알파벳도 섞어가지고 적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여기 뜨죠. 밑에 더 적어주시면은 어, 좋다고 뜨고요. 어, 여덟 자리만 적어주셔도 문제가 없습니다. 어, 이렇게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음, 이 부분은 뭐 그냥 전자 계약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이런 겁니다. 이렇게 뭐 해석이 되시는 분은 잘 읽어 보시고요. 음, 쭉 보시고 봐도 되고 뭐 보시는 게 좋겠죠. 해석 되시는 분들은. 네, 저는 보고 싶어도 못 봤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여기다가 서명을 적어 주셔야 돼요. 음, 예를 들면 로그인 아이디나 아니면 어, 본인의 이름을 적어 주시면 됩니다. 뭐 길동 해가지고 이렇게 적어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본인의 아이디 뭐 아까 뭐라고 했죠? 홍 뭐 일, 이, 삼, 사 이렇게 적어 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 accept를 누르고요. 음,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보안 코드가 있습니다. 위에 영어가 잘 안 보일 경우는 여기 순환 버튼이 있거든요. 이걸 눌러주시고 여기 잘 보이면은 어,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보니까 제가 해보니까 대소문자는 구분을 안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어, 띄어쓰기도 안 하고 붙여서 그냥 이렇게 보이는 대로 A U R O R A T E N S 뭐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save를 누르게 되면은 이제 본인의 이메일로 그 티씨씨에서 이메일 발송을 할 거예요. 그러면은 본인의 이메일로 접속을 한 후에 음, 접속한 후에 잠시만요. 보시면 요 이메일이 나옵니다. 뭐 이렇게 아이디 나오고 이메일 나오고요. 요걸 눌러주시면 되겠죠. 요걸 눌러, 눌러주시고 본인이 사용했던 아까 적어놨던 요 로그인 아이디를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밑에 패스워드 요걸 적어 주셔가지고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시죠? 네. 그 다음에 save 누르기 전에 한번 다시 한번 본인이 적었던 거 다시 한번 이메일이나 뭐 핸드폰 번호나 뭐 여권 번호나 주민번호 뒷자리나 이런 걸 확인해 주시고 로그인 아이디도 확인해 주시고 예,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